안녕하세요. 건강한 기억력입니다. 오늘은 단어와 그림으로 기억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테스트는 총 십 단계이며 만점은 이백 점입니다. 테스트 방법입니다. 일. 세 단어를 기억합니다. 이. 그림을 기억합니다. 삼. 나왔던 단어가 아닌 것을 찾으세요. 사. 기억한 그림을 찾으세요. 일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하늘, 바다, 꽃잎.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다음 그림을 기억해 보세요. 이 그림은 삼 단계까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별빛입니다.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정답이 잘 보이셨나요? 단어 기억력 십 점, 그림 기억력 십 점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계속해서 점수를 더해주세요. 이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주세요. 달빛, 사랑, 기쁨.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슬픔입니다. 단어 기억력 십 점, 그림 기억력 십 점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모두 맞추셨나요? 다음 문제도 집중해 보세요. 삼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희망, 미소, 행복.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꿈결입니다.
단어 기억력 십 점, 그림 기억력 십 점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답이 잘 보이시나요? 다음 문제도 집중해 보세요. 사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가죽옷, 낙엽길, 다이빙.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다음 그림을 기억해 보세요. 이 그림은 육 단계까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여름옷입니다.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단어 기억력 십 점, 그림 기억력 십 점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눈을 크게 떠볼까요? 자, 다시 집중해 보세요. 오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마을길, 만화책, 사과주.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떠올려 보세요. 정답은 사과차입니다. 단어 기억력 십 점, 그림 기억력 십 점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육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정물화, 정수장, 행정부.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정통파입니다. 단어 기억력 십 점, 그림 기억력 십 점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칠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신혼부부, 황금 비율, 운동선수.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다음 그림을 기억해 보세요. 이 그림은 십 단계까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아나운서입니다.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이제 세 단계 남았어요. 화이팅! 팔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꿀꺽꿀꺽, 폴짝폴짝, 첨벙첨벙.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대롱대롱입니다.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이제부터는 사자성어입니다. 조금 더 집중해 보세요. 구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동병상련, 이목구비, 온고지신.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유유자적입니다. 두 문제 모두 정답이라면 이십 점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 보세요. 십 단계 문제입니다. 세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인생무상, 경로효친, 청춘유수. 잠시 후 다시 물어볼게요. 아까 기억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아까 기억한 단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댓글에 남겨두세요. 정답은 불로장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점수를 모두 더해보세요. 모두 맞추셨다면 이백 점입니다. 지금 댓글창에 자신의 점수를 남겨주세요. 건강한 기억력 채널에서 여러분의 기억력을 향상시켜드립니다. 오늘 테스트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